안녕하세요. 75세 현역 유튜버 실버시대입니다. 여러분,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원래 첫날 해돋이를 보러 가려고 하루 전날 동해안 해안길 첫 지점부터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새해 해돋이 기운을 담아 강구 바닷가의 아름다운 일출의 느낌을 놓치지 마시고 채널 고정하세요. 가족들과 함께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영덕 강구 대게 마을을 지나 지금 강구 유명한 해파랑 공원을 먼저 둘러보려고 가는 중입니다. 여기도 아주 멋지지요. 일출의 그 한순간을 위해 조용하고 깨끗한 바닷가 공기와 저의 목소리로 직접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실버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우와, 저기 보이는 거의 마감 중에 있는 다리 공사가 바로 해상공원에서 이어주는 그 다리인가 보네요. 이곳에 또 머지않아 케이블카도 저기 설치를 한다 하지요. 이곳은 특별히 동해안 해안도로 중에서도 경치가 빼어나기로 유명한 곳이기도 하지요. 저희들은 또 영천에 사니까 이곳까지 가끔 옵니다. 저녁은 낙지볶음 맛집을 찾아 간단하게 때우고 다음날 일출 장소는 강구항으로 인근에서 하룻밤을 유숙했습니다. 대망의 2026년 1월 1일 새벽 6시 50분 앞으로 조망권이 뻥 뚫려있는 강구항 쪽으로 미리 자리를 잡았습니다. 우와, 세찬 바람 속에서도 과메기가 나란히 걸려있는 것을 보니 역시 바다의 비릿한 냄새가 물씬 풍기는 듯 하네요.
그래도 이곳이 일출 보기에는 가장 장소가 멋지다는 안도감으로 약간은 긴장된 이곳 분위기에 심취해 봅니다. 와, 파도를 좀 보세요. 새벽 시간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를 보며 이 새벽에 직접 발품 팔아 제가 직접 찍은 만큼 감회가 새롭게 하네요. 멀리 대형 식당인 대게마을 앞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영하 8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일출을 보려고 북적입니다. 우리 일행은 커피라도 한잔 할까 하고 돌아다니다 넓은 주차 공간이 있는 상가를 마침내 찾았습니다. 아직까지 바다를 끼고서 줄을 이어서 가는 차들은 자신들의 목적지가 어디인지 부지런히 가고 있네요. 마침 우리가 찾았던 상가는 높아서 조망권까지 확실하니 이거야말로 재수네 하고 얼른 올라갔습니다. 저 혼자 전망이 끝내주는 이곳에서 다시 한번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은 어떤지 찬찬히 순간 포착을 준비 중입니다. 어느 가족은 2026년 1월 1일 해가 뜰 때까지 이곳에 추억을 담으려고 부산하게 한컷 찍고 저는 영상을 찍느라 분주할 따름입니다. 와, 붉게 물든 바다. 우리들의 삶이란 동전의 양면처럼 저같이 행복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 누군가에게 전하다 보니 제가 행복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와, 여기야말로 제가 찾았던 view가 끝내주는 곳입니다. 1월 1일 첫 새벽 첫 번째 제 눈에 확 꽂히는 멋진 곳입니다. 일행들이야 더 가까운 곳에서 일출을 보겠다고 내려갔고요. 해돋이 보러 갔다가 참새와 방앗간은 그냥 지나갈 수가 없듯이 직업병 view가 너무 예뻐서 눈 놓고 찍기 시작합니다. 와, 그런데 웬일이래요? 가게 벽에도 멋진 일출 장면의 그림이 있네요. 이곳저곳 일출 때문에 난리네요. 지금 시간이 2026년 1월 1일 새벽 7시 11분, 아직까지 새해 해는 뜨지 않고 있네요. 바쁘게 2층으로 고고싱 해보겠습니다.
마침 주인분이랑 잠깐 실없는 소리도 해보며 일출 장면을 멋지게 찍으려 한다면서 양해를 미리 구했습니다. 와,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어디죠? 거실 통창으로 바로 보이는 바다의 view가 정말 끝내주네요. 우와, 이곳 통창으로 바다의 경관이 정말 장난이 아니네요. 이곳이야말로 특급 조망권으로 너무 멋집니다. 지금까지 육지에서만 살고 있는 저 같은 사람부터가 평생토록 전혀 느껴보지 못한 새벽의 장면들입니다. 와, 맑고 정말 공기가요. <laughs> 추워요, 춥기는요. 새벽 시간 강구항 산자락 아래 정겨운 마을의 전경과 먼저 위에서 내려다보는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차들이 아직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면 서울 강남 부자 안 부럽겠네요. 와, 정말 좋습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아주. 이런 구경을 저 혼자 하고 있으니. 제가 이 동네에 참 많이 다녀봤지만 이곳만큼 조망권이 좋은 곳은 보지를 못했네요. 여기가 바로 명당이네요. 명당이요. 제가 올라올 때는 7시 10분이었으니까 조금만 있으면 해가 떠오를 것 같은데요. 얼른 내려가겠습니다. 영상 고정하십시오. 이제 저기 간판 왼쪽으로 약간씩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강구항에서 맞이한 2026년 첫 해돋이 기운받아 가이소. 와, 이제서야 기다림의 끝, 빛의 시작입니다. 어둠이 가장 짙은 순간 우리는 빛을 기다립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2026년 첫 약속이 우리 눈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우와, 정말 찬란합니다. 지난해 우리가 겪었던 눈물과 아픔은 잊어버리세요. 이 아침 햇살처럼 희망의 날이 새롭게 우리를 찾아옵니다.
이제 아픔은 어둠 속에 묻어두고 이 찬란한 빛이 주는 새 생명의 에너지를 가슴 가득 채워보세요.
우와, 지금 뜨고 있는데 영상에는 정확하게 뜨는 모습이 안 보이네요.
당신은 존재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빛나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올 1년 한번 지켜보세요.
2026년 1월 6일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 강구항 기운 좀 받아가시라고 가족들하고 정말 온 신경을 써서 첫 새벽부터 서둘러 찍어왔습니다.
찬란한 태양이 뜨고
저 떠오르는 해처럼 올 한 해 앞길이 환하게 열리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다들 건강하이소. 거창한 건 없어도 제 진심이 담긴 영상이니 편안하게 구경하고 가이소. 사랑합니다.